가족이란 이름으로 숨겨진 악, 지역사회를 어지럽히는 조직스토킹의 진실. 가족이란 이름으로 숨겨진 악 조직스토킹의 진실을 알아보자. 조직스토킹 아시죠? 어떤 이들은 이 복잡한 설정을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그려내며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건 슬픈 현실입니다. 그들의 집착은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이 고백하듯 우스꽝스럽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기괴한 연애관계 그들의 시각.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마치 지하철에서 우연히 만난 연인처럼 피해자의 주변 인물로 스며들어갑니다. 자, 이제 다시 만났네 라고 속삭이는 이들이 과연 누굽니까? 가까운 친구들. 아니죠. 그들은 피해자를 괴롭히는 자기만의 특별한 친구들입니다. 그들이 보내는 불쾌한 말들은 마치 너를 사랑해 라고 외치는 듯한 인연으로 포장됩니다. 우린 특히 무서운 친구들. 그들은 서로의 행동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불쾌한 소리를 질렀다면 다른 사람이 즉각 반응하죠. 마치 우리 관계를 특별하게 만드는 법이 딱 정해져 있는 것처럼 보여요. 도대체 왜 이렇게 집착하는 거야? 피해자는 그들을 아예 신경 쓰지 않지만 가해자들은 우리의 무한한 사랑이라고 믿으며 행동합니다. 누가 봐도 우스꽝스러운 행동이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폭주가 비정상적이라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왜 이렇게 하고 있냐고요? 조직 스토킹이란 시스템은 그들이 피해자에게 의존하도록 만들어진 기괴한 구조입니다. 그들에게 피해자가 없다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들은 마치 인형처럼 조종당하며 인간관계를 잃어버린 듯한 행동을 반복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를 사랑하지 않지만 너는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보여 라며 비웃음을 주는 듯합니다. 정말 기괴한 사랑의 기술. 이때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같은 기괴한 도구들이 개입됩니다. 여러분의 친구가 누군가에게 집착하며 갑자기 이상해졌다면 그것은 이 기술의 영향일지도 모릅니다. 처음에는 사랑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이 받는 영향은 갈수록 심각해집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